안녕. 사랑하는 예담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이신옥 간사님이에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주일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쁜 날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게 다 같이 찬양해요. 멋지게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 됐나요? 다 준비된 친구들 다 같이 찬양하러 고고싱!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가장 든든한 분이세요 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가장 든든한 분이세요. 우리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을 누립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나의 바위이시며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나의 성벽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짜잔! 여기 물건들이 있어요. 이 물건들은 어디에 쓰이는 물건일까요? 친구들 맞춰보세요. 첫 번째, 다리를 다친 친구가 이것을 사용해요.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목발이에요. 두 번째, 걷기 불편하신 할머니가 이것을 사용해요. 무엇일까요? 맞아요. 지팡이에요. 세 번째, 버스 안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 이것을 사용해요. 정답은 버스 손잡이에요. 네 번째, 서 있기 힘들 때 여기에 앉아 쉴 수 있어요. 정답은 의자예요. 이 물건들은 우리가 혼자 서 있기 어려울 때 몸을 기댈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있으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잘 서 있을 수 있어요.
누구나 몸을 기대려면 튼튼한 것을 잡아야 해요. 이것처럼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기댈 수 있는 가장 든든한 분이 계시대요. 누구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멋진 왕이었어요. 하지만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다윗은 잘못한 것이 없었지만 사울 왕이 미워하고 질투하기도 했어요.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와서 도망가야 됐어요. 너무나도 외롭고 힘든 시간이었어요. 그럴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로 피했어요. 하나님은 마치 다윗에게 커다란 바위와 같고 요새와 같았어요. 군인들은 전쟁할 때 몸을 숨길 곳이 필요해요. 큰 바위 뒤에 숨으면 적군의 화살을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든든한 요새에 몸을 숨기면 안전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몸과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하나님을 바위처럼 요새처럼 생각하며 하나님께로 피했어요. 하나님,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저 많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며 이야기하는 것을 기도라고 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품속에서 안전함을 느끼고 다시 일어날 힘을 얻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설 수 있었어요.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어요. 친구들, 우리도 힘들 때가 있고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을 거예요. 내 마음을 아무도 몰라줘서 슬플 때도 있죠. 그럴 때마다 다윗이 찾은 하나님을 떠올려 보세요. 힘들고 괴로울 때마다 우리에게 바위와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말이에요. 그러면 즐겁고 좋을 때만 아니라 다윗처럼 힘들고 외로울 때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어요. 하나님은 바위처럼 단단하고 변하지 않으며 성을 둘러싼 성벽보다 더 튼튼하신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다시 힘을 얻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엄마 아빠를 부르듯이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요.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믿음, 소망, 사랑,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대고 기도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끝까지 예배 잘했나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멋져요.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 우리 매주 주일 열한 시 유치부 예배 함께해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대표 기도는 매주 한 가정씩 돌아가면서 하려고 합니다. 우리 매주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준비해요. 삼, 사월 호도 열심히 큐티하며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 유치부 예배에서도 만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 다음 주에 봐요.